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결혼 십오 년 차가 된 사십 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운명이라는 게 실제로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보통 하늘이 맺어준 인연을 운명이라고 하잖아요. 저는 처음엔 이 세상에 운명이 어디 있냐고 다 내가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살다 보니 정말 사람마다 운명이라는 게 존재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사연은 앞에 계속 언급된 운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남편과 저의 나이 차이는 궁합도 안 본다는 네 살 차이예요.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되던 무렵에 친구들과 놀고 싶은데 부모님께 받던 용돈이 턱없이 부족해서 정말 잠깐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대학로에 있던 조그만 토스트 가게였는데 저보다 먼저 들어와서 일하던 남자 직원이 있었어요. 거기서 같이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서로 의지하다 사귀기 시작했고 이렇게 결혼까지 하게 되었네요. 지금은 남편과 결혼해서 시댁 식구들과 아무 탈 없이 잘 살고 있지만 저희가 결혼하기까지의 과정이 정말 순탄치 않았어요. 그 이유는 저희 남편 집안에서 저와 남편의 결혼을 엄청 반대했었거든요. 남편의 집안은 사업을 해서 부유했지만 저희 집안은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는 평범한 집안이었어요. 아무래도 저희 집안이 훨씬 기우니까 시댁 식구들은 급이 맞는 집안과 결혼시키고 싶어 하셨죠. 본인들 사업에 저희 집안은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신 것 같았어요. 저는 대기업까지는 아니더라도 나름 유명한 기업에 연봉도 남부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막 떠오르기 시작한 기업이라 다들 저희 회사에 오려고 난리도 아니었고요. 하지만 제가 어디서 무슨 일을 하고 연봉이 얼마나 되든 집안이 부유하지 않다는 이유로 시댁에서 무시를 좀 많이 당했었어요. 저도 자존심이 많이 상하긴 했었지만 남편 집안은 그만큼 많이 부유한 편이긴 했어요. 가끔 티비에 나오는 대기업 회장이 지금 저희 시아버지시니까요. 그래서 기업 운영에 도움이 될 만한 탄탄한 집안의 며느리를 드리고 싶으셨겠죠. 저같이 평범한 집안이 어떻게 아버님 사업을 도와드릴 수 있겠어요? 당장 저희 먹고 살기도 바쁠 텐데 말이에요. 처음 남편의 집에 인사드리러 갔을 때 느꼈던 그 싸늘한 공기는 아직도 잊지 못해요. 분명 당시에 밖에 꽃이 피고 많이 따뜻해진 봄이었는데 체감상 겨울 한파보다 더 추웠던 것 같아요. 누가 봐도 전혀 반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던 여섯 개의 눈들이 있었죠. 시아버지, 시어머니, 그리고 신우까지 남편을 제외하고 단 한 명도 저를 반기지 않으셨어요. 앉으라는 얘기도 안 하시길래 눈치를 보면서 겨우 남편과 같이 앉았던 기억이 있어요.
정말 우리 아들이랑 결혼할 생각으로 만나고 있는 거니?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인지 알고 팔자 한번 고쳐보려고 이러는 거야? 엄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우리 지 그런 애 아니야. 아빠가 무슨 일 하는지 몰랐어. 내가 며칠 전에 말해줘서 알았지. 아가씨한테는 정말 미안하지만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요. 저희는 아가씨를 며느리로 받아들일 마음이 전혀 없어요. 그래요. 이미 저희 동생 짝으로 생각해둔 사람 따로 있으니까 그냥 포기해요. 솔직히 그쪽 집안이랑 우리 집안 너무 안 맞는다는 거 알고 있죠? 진짜 누나까지 왜 그래? 다들 꼭 이렇게 못되게 말해야겠어? 돈만 많으면 다야? 인성들이 왜 그 모양이야? 그리고 누구 마음대로 내 짝을 정해? 결혼이 애들 소꿉장난도 아니고 말이야. 집안의 여자가 잘못 들이면 망한다는 말도 모르니? 다 널 위해서 그리고 우리 집안을 위해서 이러는 거잖아. 나 결혼은 사랑하는 사람이랑 하고 싶어. 왜 내 의견은 존중을 안 해줘? 이렇게 팔리듯 사랑도 없이 집안에서 정해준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지 않다고. 야, 그러면 우리가 정해준 사람 만나서 사랑을 나누면 되는 거 아니야? 자주 만나다 보면 정들어서 호감 생기게 되겠지. 안 그래? 그래? 그럼 누나나 그렇게 결혼하던가. 엄마 아빠가 정해준 남자 만나서 결혼하라고. 돈 많다고 배불뚝 튀어나온 아저씨랑 결혼하라고 하면 안 할 거잖아. 인사하러 간 자리였는데 저는 안중에도 없고 시댁 식구들끼리 싸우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저는 그 광경을 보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가시방석에 앉아 눈치만 보고 있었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여기는 제가 있을 곳이 아니라는 판단이 들어서 먼저 일어나 보겠다고 죄송하다고 하고 시댁을 도망치듯 나왔어요. 저한테 처한 현실이 정말 믿기지 않았고 마음이 많이 심란하더라고요. 부모님께서 아시면 속상해 하실까봐 인사 잘하고 왔다고 애써 웃으면서 집에 들어오긴 했지만 제 방에 들어와서 침대에 누워 가만히 천장을 바라보는데 어딘가 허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가슴 한가운데 커다란 구멍이 난 느낌이었어요. 그렇지만 당시엔 제가 남편을 너무 사랑했기에 헤어지는 건 정말 상상조차 하기 싫었어요. 혹시나 울음이 거실로 새어나갈까 베개에 얼굴을 박고 엉엉 울었던 것 같아요. 다음날 부은 눈으로 방을 나왔을 때 제 눈을 보고 놀라신 부모님께 슬픈 영화 보고 잤다고 대충 거짓말치고 그 자리를 피했던 기억도 있어요. 제가 회사에서 퇴근을 하려는데 회사 앞에 낯익은 실루엣이 보이는 거예요. 가까이 가보니 시어머니가 저를 기다린다고 서 계시더라고요. 근처 카페에 얘기할 수 없냐길래 알았다고 하고 카페로 모셨어요.
저번엔 너무 무례했던 것 같아 미안하구나. 하지만 우리 기원이는 결혼할 짝이 따로 있어. 그러니 이렇게 정중히 부탁하마. 제발 기원이랑 헤어져 주겠니? 어머님, 이렇게 헤어져 달라고 부탁하는 것도 무례한 행동이에요. 저 기원 오빠랑 헤어질 수 없어요. 정말 죄송해요. 혹시 돈 때문에 결혼하려고 하는 거니? 그런 이유라면 내가 줄게. 얼마나 주면 기원이랑 헤어져 줄 거니? 응? 나한테 말만 해. 돈 줄게. 말만 하라고요? 제가 얼마나 부를 줄 알고 이러시는 거예요? 강남에 건물 하나 달라고 하면 주실 수 있으세요? 회사 하나 차려달라고 하면 차려주실 수 있으세요? 앙큼한 기집애. 저번에 집에 왔을 땐 아무 말도 못하더니 기원이 앞이라고 고상한 척 일부러 입 다물고 있었던 거야? 어머님, 저는 어머님께서 얼마를 주시든 오빠랑 헤어질 마음이 없어요. 돈만 많으면 다예요? 어딜 가시든 사람을 이런 식으로 대하지 마세요. 나중에 다시 다 돌려받아요. 시어머니께서는 지치지도 않는지 며칠 동안 쉬지 않고 저를 찾아와 헤어져 달라고 부탁하더라고요. 한 번은 봉투가 터질 만큼 돈을 꽉 채워서 저한테 내미시는 거예요. 확인해보고 부족하면 말하라면서요. 저는 시어머니께서 매일 찾아오신다고 해도 버틸 수 있을 때까지는 버텨보려고 했었어요. 하지만 돈 봉투를 내미는 모습을 보고 남아있던 정도 모조리 떨어져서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결국 시어머니께서 바라시는 대로 남편에게 헤어지자고 말하고 휴대폰을 꺼놨었어요. 저는 항상 밖에서 속상한 일이 생기면 늘 집에 와서 할머니한테 말했었거든요. 옛날엔 힘들고 속상한 일 있으면 대나무 숲 가서 있는 힘껏 소리 지르면서 스트레스를 푼다고 하잖아요. 할머니는 저의 고민이나 영양가 없는 쓸데없는 말까지 전부 들어주시는 대나무 숲 같은 존재셨어요. 제가 무슨 말을 꺼내든 무조건 제 편을 들어주시고 조언도 아낌없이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할머니도 제가 이러쿵저러쿵 있었던 일을 본인에게 얘기하는 걸 좋아하셨어요. 할머니랑 함께 있는 순간엔 정말 아무 걱정이 없어지고 마음이 엄청 편안했어요. 사실 몇 년 전까진 할머니보단 할아버지와 더 친해서 할아버지가 제 대나무 숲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할아버지한테 쪼르르 가서 말하면 할머니가 질투를 하시곤 했어요. 자신도 귀여운 손녀의 투정이 듣고 싶다면서 할아버지한테만 말한다고 많이 서운해하셨죠. 할머니와는 별다른 일이 없었는데 이상하게 거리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아마도 어머니와의 마찰을 빚는 장면을 몇 번 보게 되다 보니 그렇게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할아버지께서 세상을 떠나신 뒤로는 줄곧 할머니께 가서 조잘거리기 시작했죠.
할머니, 나 완전 어이없는 일이 있었어. 오빠 집에 인사드리러 갔던 거 알지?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건 괜찮거든? 근데 왜 우리 집안 가지고 걸고 넘어지는지 모르겠어. 뭐? 아직도 집안 타령하면서 결혼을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야? 지금이 아직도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인 줄 아는 양반들이 있나? 내 말이 그 말이야. 결혼하는데 집안이 뭐가 그렇게 중요해? 둘이서 잘 먹고 잘 살기만 하면 되는 거지. 굶어 죽지만 않으면 되는 거 아니야? 결혼하면 집안 다 필요 없어. 둘이서 나가 살 건데 무슨 상관이래. 그 집안도 참 유별나다, 유별나. 돈 많은 집안은 아직도 그러고 사나 보네. 아니 진짜 자기들이 돈 있으면 얼마나 있다고 저러는 거야. 나보고 돈 줄 테니까 오빠랑 헤어지래. 누굴 거주라는 거야, 뭐야? 뭐? 완전 썩을 것들이구만. 그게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래. 이 할미한테 데리고 와. 아주 눈물 콧물 쏙 빼놓으라니까. 그럴 필요 없어. 내가 건물 줄 거 아니면 됐다고 했거든. 오빠랑도 헤어졌어. 그런 시어머니 있으면 진짜 피곤할 것 같아. 그래, 잘 헤어졌네. 누가 감히 우리 귀한 손녀한테 그런 대우를 해? 그놈 아니어도 좋은 놈 이 세상에 흘러넘치고도 남아. 할머니께 시어머니와 있었던 일을 말해드리니 제게 누가 감히 그런 대우를 하냐고 하시더라고요. 잘 헤어졌다고, 그런 시어머니 밑에 들어가서 좋을 것 하나도 없다면서 결혼 전에 걸러져서 다행이라고 당신 일처럼 화를 내시면서 저를 위로해 주시더라고요. 저는 본인 일처럼 화내주시는 할머니가 제 편이라는 게 너무 든든했어요. 이런 할머니가 제 할머니라는 게 너무 좋았고 할머니 없는 세상을 상상하기도 싫었어요. 남편과 헤어지고 두 달 정도 지났을 때쯤 역시 시간이 지나니 저도 어느 정도 괜찮아지더라고요. 간만에 친구들이랑 쇼핑이라도 한번 해볼까 싶어서 백화점으로 향하고 있었는데 백화점 근처에 있던 카페에서 정말 우연히 다른 여자와 함께 있는 남편을 보게 되었어요. 지희야, 저기 카페에 앉아있는 저 남자 네 남자친구 아니야? 왜 다른 여자랑 같이 있냐? 둘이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닮은 사람이겠지. 요즘 비슷하게 생긴 사람이 한둘이야? 지금 우리도 갈 길이 바쁘거든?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가자.
아니라니까. 진짜 네 남자친구 맞다니까. 알잖아. 나 사람 얼굴 잘 기억하는 거. 두 달 만에 다른 여자를 만났다고? 진짜 네 남자친구도 대단하다. 이제야 좀 괜찮아지나 했는데 카페에서 다른 여자와 있는 남편을 목격하고 나서 다시 심란해지더라고요. 도대체 그 여자는 누구이며 어떤 관계였고 왜 만나게 된 건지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증 투성이었어요. 그런 일은 절대 없겠지만 나와 만나고 있을 때도 아는 사이였는지 궁금했어요. 저는 평소처럼 집에 가서 할머니께 어린아이 마냥 툴툴거리며 하소연을 하고 있었어요. 열심히 핏대 세우면서 울분을 털어놓는 와중에 전화가 한 통 오더라고요. 전화를 받고 나가니 시어머니께서 저희 집 앞에 서 계셨었어요. 우리 기원이랑 다시 만나. 그렇다고 너네들 결혼까지 허락하는 건 아니다. 나는 연애만 허락한 거니까 둘이서 연애만 해. 알겠니? 어머님, 갑자기 찾아와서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뭘 허락해요? 저 기원 오빠랑 헤어졌어요. 헤어진 지 두 달이나 됐는데 오빠한테 못 들으셨어요? 들었어. 그래서 다시 만나라고 이렇게 찾아온 건 아니겠니? 그렇게 선보기 싫다던 애가 이번 한 번만 나가주면 너 만나는 거 허락하겠다 했더니 바로 나가더라. 그랬어요? 저희가 다시 만나든 말든 그건 저희 마음이죠. 어머님이 헤어지라고 하면 헤어지고 다시 만나라고 하면 다시 만나야 하나요? 우리 아들이 너무 딱해 보여서 내가 기껏 여기까지 찾아왔더니 싫으면 말거라. 우리 아들 데리고 가려는 여자는 너 말고도 차고 넘쳤으니까. 저는 시어머니가 하는 꼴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남편을 다시 만나지 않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사람 마음이라는 게 제가 아무리 눌러보려고 해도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결국 저는 남편을 다시 만나게 되었고 남편은 저와 두 번째 연애를 시작하면서 결혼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시부모님을 끈질기게 설득을 했더라고요. 시부모님께서는 하루가 멀다 하고 괴롭히는 남편 때문에 두 손 두 발 다 들고 상견례 날짜를 잡아주셨어요. 고대하던 상견례 날이 되었고 저는 할머니를 모셔가기 위해 열심히 준비 중이었어요. 할머니는 자신이 그런 곳 가서 뭐하냐고 안 가시겠다고 한사코 거절을 했지만 할머니도 가족인데 가는 게 당연하다며 꼭 같이 가달라고 매달리다시피 사정을 했었어요. 할머니, 지금 뭐해? 빨리 옷 입어야지. 옷 입어야 나갈 거 아니야. 우리 이러다 늦겠어. 내가 어제 사다 준 옷 입어. 아이, 나는 안 갈란다. 나 빼고 셋이서 갔다 와. 상견례 자리에 이 늙은이가 가서 뭐 한다고? 됐어, 안 가.
할머니도 가족인데 왜 안 가? 당연히 가야지. 빨리 옷 입어. 할머니 안 가면 나도 안 갈 거야. 어머님, 얼른 옷 입으세요. 지 똥꼬집 아시잖아요. 그리고 지 말 틀린 것도 없어요. 어머님도 가족인데 같이 가야죠. 애미 너까지 진짜 왜 그러냐? 나는 정말 그런 자리 부담스러워. 그쪽 식구도 내가 가면 부담스러울 건데 괜히 나 때문에 분위기 망치기 싫다. 됐어. 할머니 안 간다니까 나도 안 가. 몰라 몰라. 할머니 간다고 할 때까지 안 갈 거야. 손녀딸 파혼당하는 거 보고 싶으면 계속 그러고 있던지 해. 양가 부모가 만나는 자리인데 괜히 조모까지 껴서 폐만 끼치게 될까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걱정 하지도 말라면서 할머니 옷을 입히고 그대로 아버지 차에 태웠어요. 약속 시간보다 일찍 상견례 장소에 갔는데 시댁 식구들이 저희보다 먼저 도착해 안에 들어가 계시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은 룸 문을 열고 기다리게 해서 죄송하다고 시부모님께 고개 숙이며 말씀하고 계셨고, 저는 뒤에서 거동이 살짝 불편하신 할머니를 챙기고 있었어요. 시부모님께서는 그런 저를 보고 할머니까지 모시고 온 거냐며 못마땅하다는 듯 말하시다가 할머니의 얼굴을 보고서 눈에 띄게 놀라시며 입만 벌리고 아무 말도 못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시부모님께서 헐레벌떡 일어나셔서는 저희 할머니께 큰 절을 올리는 게 아니겠어요? 순식간에 벌어진 상황에 저희 가족은 물론이고 남편과 신우까지 놀래서 이 상황을 쳐다만 보더라고요. 알고 보니 시부모님께서 남편과 신우가 어릴 때 시아버님이 하시던 사업이 망해서 오갈 곳이 없었는데 친척들도 외면한 시부모님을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걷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말로는 쉐어하우스, 당시 말로는 하숙집이라고 하죠. 할머니 할아버지께서는 예전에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하숙집을 하셨었어요. 저희 아버지 형제가 성인이 되고 자취를 하는 바람에 빈방을 이용해서 운영하시게 되었어요. 대학생들은 타지에서 오는 경우가 많았고 보통 아르바이트를 해서 의식주를 해결하기 때문에 같은 자식 키우는 부모의 마음으로 시세보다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방을 내어주셨었어요. 대학생이 아닌 가족에게 방을 내어준 것도 어떠한 대가를 받지 않고 방을 내어준 것도 시부모님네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막 걸어다니기 시작하는 아이들을 데리고 길거리를 떠돌던 모습이 안쓰러웠다고 하셨었어요. 본인들이 적자를 보더라도 방을 하나 내어줘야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같이 생활하는 동안엔 자신의 친자식처럼 친손자처럼 보살펴 주셨다고 하셨었어요.
시부모님께서는 빈손으로 들어와 저희 조부모님께 얻어먹기만 하는 게 너무 죄송해서 어떤 일이든 해서 얼른 빚을 갚고 하숙집을 떠나야겠다는 생각을 하셨었대요. 그래서 시어머니께서는 식당 일을, 시아버지께서는 막노동을 잠깐 하셨었다고 하더라고요. 열심히 번 돈으로 조부모님께 방값 드리려고 방문을 여니 안 계셔서 화장대에 돈봉투만 놓고 나왔는데 일을 마치고 집에 와보니 조부모님한테 드렸던 돈봉투가 다시 시부모님 방으로 돌아와 있었대요. 방값 안 줘도 되니까 그 돈 모아서 가족들끼리 편히 지낼 수 있는 곳으로 이사가라는 편지와 함께 말이에요. 할머니의 편지를 보고 시어머니께서는 소리가 새어나갈까 입을 막고 엄청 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태어나서 제일 많이 울어본 날이 그날이었다고 하셨었어요. 그렇게 돈을 조금씩 모아서 내 식구가 겨우 누울 수 있을 정도의 단칸방으로 이사를 갔다고 하셨었어요. 사업이 망하게 된 게 시아버지께서 친구의 보증을 잘못 써주는 바람에 그렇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친구가 어디서 돈을 구한 건지 다시 시부모님 앞에 나타나 미안하다며 돈을 쥐어주고 갔대요. 다시 큰 돈을 손에 쥐어지게 되자 저희 조부모님부터 생각이 났었대요. 그래서 곧바로 하숙집을 찾아갔었는데 그땐 이미 하숙집이 없어진 상태였다더라고요. 결국 주인 잃은 돈으로 시아버지께서는 사업을 시작했고 사업이 대박나면서 단칸방을 탈출하셨다고 하셨었죠. 시어머니께서 옛날 이야기를 마치고 눈치를 보며 조심스럽게 할아버지의 안부를 여쭤보셨는데 할머니께서는 정말 덤덤하게 웃으시면서 더 이상 이 세상에 없다고 대답하시더라고요. 어머님, 저 오늘 아버님이랑 같이 안 오셨던데 아버님은 잘 계시는 건가요? 아버님도 여기에 같이 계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말이에요. 우리 영감탱이 이 세상 사람 아니야. 저기 가서 다른 할매 만나서 잘 살겠지 뭐. 아, 저희가 더 일찍 찾아뵀어야 했는데 너무 죄송해요. 저희 먹고 살기도 바빠서 은혜도 잊고 두 분 찾을 생각을 못했어요. 괜찮아. 나라도 이렇게 만나서 다행이지. 아마 영감도 하늘에서 보고 있을 거야. 그래도 지금 이렇게 잘 살고 있는 모습 보니 보기 좋네. 시부모님은 더 일찍 찾아뵐 걸 너무 죄송하다고 눈물을 훔치기 시작하셨어요. 할머니는 나이 들면 다 떠난다고 울 것 없다면서 가라앉은 분위기를 풀어보려고 하셨죠. 걱정이 많았던 저희 상견례는 할머니 덕분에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마칠 수 있었어요. 상견례를 마치고 집으로 가려던 제 발길을 시어머니께서 막으셨어요. 그리고 자신의 두 손으로 제 오른손을 꼭 잡으시더라고요.
지희야, 그동안 내가 많이 미안했다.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라고 하잖니. 원래부터 잘 살았던 것 마냥 유세만 떨고 그동안 과거에 힘들게 살았던 나를 잊고 살았어. 아니에요, 어머님. 하나뿐인 아들이 과거의 시부모님처럼 고생할까봐 조바심에 그런 거잖아요. 저도 나중에 아들 낳으면 좋은 곳에 장가 보내고 싶을 것 같아요. 어머님 마음 이해해요. 그렇게 생각해준다니 너무 고맙구나. 그래도 나를 용서하지는 말거라. 나도 올챙이적 생각 못한 내 자신을 용서할 수가 없어. 시어머니께서는 제가 아버지 차에 타기 전까지 계속 미안하다고 하셨었어요. 시아버님과 신우도 그동안 제게 무례하게 행동한 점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사과하셨었고요. 저는 더 이상 미안해하지 않아도 된다고 앞으로 행복할 일만 생각하자고 말씀드렸어요. 저의 말에 이런 착한 며느리를 못 알아보고 제 복을 제 발로 찰 뻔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연애하던 시절부터 결혼 준비는 이제껏 저희가 모아둔 돈으로 하려고 했었는데 시부모님께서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면서 엄청 말리시더라고요. 이렇게라도 저희 조부모님께 진빚 갚고 싶으니 부담 갖지 말라고 하시면서 집과 혼수, 그리고 결혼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시댁에서 준비해 주셨었어요. 제가 괜찮다고 몇 번이나 말했지만 사양하지 말라고 엄마가 딸한테 주는 거라고 생각하라더라고요. 저는 결혼할 때 정말 몸만 들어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남편과 결혼하고 보니 저희 시부모님은 너무나도 좋으신 분들이셨어요. 할머니를 다시 만나신 이후로 사업 욕심도 완전히 버리시진 못하겠지만 예전보다는 많이 버리셔서 많이 인자해지셨고 제가 추천해드린 보육원에 봉사활동도 다니시면서 하루하루 누구보다 바쁘게 지내셨어요. 알려지면 보여주기식 봉사 같은 느낌이 들어서 사람들 몰래 봉사를 하고 다녔었는데 이게 어떻게 소문이 났는지 기자 귀에까지 들어가서 기사가 난 거예요. 덕분에 기업의 이미지는 당연히 전보다 훨씬 더 좋아졌고요. 이미지가 좋아진 만큼 실적도 나날이 높아져 하늘을 찌를 기세였어요. 지금 결혼한 지가 어느덧 벌써 십오 년 차가 되었는데 여전히 시댁 식구들과 사이가 좋아요. 신우와는 언니 동생하는 사이가 되었고 시부모님은 저를 친딸인 신우보다 더 친딸처럼 대해주세요. 시댁에 가는 날이면 신나서 빨리 가고 싶은 마음에 잠을 제대로 못 잘 정도로 제게 잘해주십니다. 남편과 싸울 때면 시댁 식구들이 전부 제 편을 들고 있으니 남편이 질투를 할 때도 있어요.
그 모습이 어찌나 귀엽던지 일부러 별것 아닌 일에도 시댁 식구들한테 이러고 싶더라니까요. 그리고 저희 친정 식구와 시댁 식구는 저희가 결혼하고 시간 나는 대로 정기적인 모임을 하고 있었어요. 가족들이 다 같이 모이면 예전 할머니 할아버지와 있었던 일을 회상하시곤 하셨었어요. 서랍 어딘가에 있던 앨범을 꺼내서 보면 하숙집 앞에서 저희 조부모님과 찍은 사진들도 있더라고요. 사진을 하나하나 꺼내면서 하숙집 시절 얘기를 하는데 계속 들어도 질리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시부모님께서는 그 순간을 생각하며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게 웃으셨죠. 할머니께서는 제가 결혼하고 몇 년 후 치매로 고생하시다가 세상을 떠나셨어요. 줄곧 저희 어머니께서 할머니를 모셨었는데 시어머니께서 할머니의 치매 소식을 듣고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찾아와 어머니와 함께 치매 걸린 할머니를 돌보셨었어요. 할머니가 시어머니를 못 알아보고 화를 내셔도 애교를 부리시면서 할머니를 달래셨더라고요. 시어머니께서 애교를 부리실 거라는 걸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었는데 친정어머니도 그 모습을 두 눈으로 직접 보고도 믿기지 않아 많이 놀랐다고 하시더라고요. 할머니가 세상을 떠나시던 날 시부모님께서 저희 부모님보다 더 많이 우셨어요. 아마 장례식장에 오신 분들 중에서 제일 많이 우셨지 않았을까 싶어요. 시어머니는 할머니의 입관하는 모습을 보시다 너무 울어서 쓰러지신 적도 있으세요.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보면 저희 시부모님이 할머니 자식들인 줄 알았을 거예요. 친정아버지는 자신의 부모처럼 진심으로 슬퍼해 주시는 시부모님께 감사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할머니가 세상을 떠나시면 많이 울 것 같았는데 살아생전 자신이 떠나면 웃으면서 보내달라고 하셨어서 할머니의 유언에 따라 울지 않고 씩씩하게 웃으면서 할머니의 마지막 가시는 길을 배웅했었어요. 시부모님께서는 특별한 날이 아니더라도 종종 저희 조부모님이 계신 납골당에 찾아가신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더 빨리 찾았다면 더 많은 추억을 쌓고 떠나셨을 텐데 죄송하다고 고개 숙이다가도 뭐가 그렇게 급해서 이렇게 빨리 가셨냐며 울면서 한탄을 늘어놓으신다고 하셨어요. 이건 저희 어머니한테 들은 건데 나중엔 왜 착한 사람 먼저 데리고 가냐고 하늘에 삿대질도 하신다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저희 어머니가 다른 사람이 본다면서 창피하니까 손 내리라고 한 적도 있었대요. 저희 부모님도 같이 납골당에 가게 되시면 간혹 저렇게 납골당에서 있었던 일들을 말씀해 주시는데 그때마다 시어머님이 하신 행동이 너무 웃겨서 눈물을 찔끔 흘립니다.
시부모님께서 납골당에 다녀온 날이면 두 분 다 눈이 퉁퉁 부어서 집에 오시기 때문에 모를 수가 없었어요. 남편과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조용히 웃으면서 못 본 척 방으로 들어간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저는 그런 귀여운 시부모님과 남편에게 저희 할머니 몫까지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아이들을 키우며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할머니께서 제 대나무 숲이 되어주시기 전까진 제게 사랑 표현을 잘 못하셨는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저를 엄청 이뻐하셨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할머니를 불편해하는 것 같아서 제게 먼저 다가가지 못했다는 걸 뒤늦게 들었어요. 그 말을 듣고 할머니께 엄청 미안해서 얼마나 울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렇게 화목한 가정을 이룰 수 있었던 건 다 할머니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할머니와 행복했던 추억들을 가슴 깊숙이 새기고 늘 할머니에게 감사하다는 생각으로 살아가려고 해요. 제가 이 사연을 쓰면서 인연이라는 게 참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남겨주신 글들 하나하나 빠짐없이 전부 다 읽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오늘도 소중한 사람들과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하시는 일들과 앞으로 하고 싶으신 일들 모두 잘 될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